저는 이제 이렇게 옷을 처음 입은 옷으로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수영하고 피트니스 센터 보고 스파장 보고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둘러보고 나서 올라온 뒤 이렇게 샤워하고 다시 원래 옷으로 갈아입었는데요. 너무 오랜만에 수영하고 막 뛰어놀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몸이 고대입니다. 고대. 그래도 제가 여기서 지칠 수가 없죠. 아까 전에 그 키즈 클럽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얼추 못 보여드렸잖아요. 입구에서 보니까 그렇게 크게 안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베란다에 나가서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게 멀어서 잘 보일란가 모르겠다. 요거거든요. 요거 요게 그 어린이 키즈 클럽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찍었던 장소가 요 빨간색 있는데, 이쪽 빨간색 여기 입구에서 찍고 나온 거예요. 요 뒤에가 전부 다 애들 노는 건데 무슨 레일도 있고 뭐 미끄럼틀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 저기를 들어가 가지고 영상을 촬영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쉽고요. 두 번째로 여기 수영장 아까 삼 점 팔 미터 제가 다이빙한 데 있죠. 여기가 요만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 놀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저 하얀색 뒤로는 조그만 요만큼은 어 이제 어린이들 노는 곳, 그리고 백사장 있는 쪽은 요쪽입니다. 요쪽 해변이 백사장이 있는 쪽, 어린이 사십 센티미터짜리 수심 깊이 그 수영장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싹 보면 아까 저기 어린이들 노는데 저는 저기 있었어요. 저기에 자리를 잡고 여기서 밑으로 다리 밑으로 막 이렇게 해서 크게 한 바퀴 쭉 이렇게 놀았던 거예요. 헬스장은 딱 여기입니다. 여기 일 층 있죠. 일 층. 여기 엄청 넓은데 여기 일 층이거든요. 여기가 헬스장이었고요. 요 길 따라 쭉 뒤로 돌아가면은 스파장이 나왔었습니다. 침대는 제가 안 누워봤지만 깔끔하잖아요. 안 누워봤지만 진짜 무조건 편할 거고요. 이거 저는 아유 내 빨래 <laughs> 다시 어 요거 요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샤워하고 나와서 잠깐 여기 앉아 있었거든요. 너무 편한 거예요. 너무. 이 자세가 있지 않습니까? 이 자세가 진짜 인체 공학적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다리 쪽은 살짝 올라가는. 와, 이게 저는 이렇게 편할지 몰랐어요. 이 의자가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누워 여기서 자도 저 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갈 겁니다. 입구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거든요. 아따, 진짜 대문도 크다. 대문도 커. 지금 딱 나온 순간이거든요. 앞에 도로 있고 양옆으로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여기 리조트 앞에 바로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그냥 나오셔서 필요하신 것들 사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입구 도로를 보면은 예전에는 여기에 썽태우랑 일반 택시들이 있었어요. 이쪽에 전부 다 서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쪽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딱 이 자리에요. 파라솔 있는데 여기가 택시들 모여가지고 기사님들 수다 떨고 그러는 공간이었거든요. 말씀드리는 순간 택시 한 대가 섰네요. 자, 제가 여기에 왜 나왔느냐, 사실 여태껏 제가 호텔 리뷰한 곳은 전부 다 위치가 좋았습니다. 리조트 자체는 엄청나게 좋은 곳이지만 위치, 꽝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물론 여기 리조트에서 파타야 시내까지 얼마 걸리진 않습니다. 십 분도 안 걸려요, 차 타면. 파타야에 대해서 많이 여행 와보시고 그러시는 내공 높으신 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또 잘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여기 나오셔서 택시 타고 목적지를, 제가 어디를 갈지 모르니까 목적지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당연히 흥정입니다. 방콕은 안 그런데 파타야는 어, 미터기를 안 눌러요. 무조건 흥정이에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진짜 힘든 코스가 되는 거죠. 파타야에 대한 내공이 높으신 분들은 여기서 흥정해서 타고 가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 우리 초보님들은 미리 한국에서 볼트라는 앱을 깔아서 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 요 택시 기사님이 제 바로 앞에 앉아 있는데 그냥 한번 저 센트럴 마리나까지 나가는데 가격이 얼마지 한번 물어나 보겠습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여기서 센트럴 마리나까지 얼마나 나오는지. 네, สวัสดีครับ สอบถามได้ไหมครับ 어, ถ้าผมไปเซ็นทรัลเฟสติวัลเท่าไหร่ครับราคา
ครับผม เอ่อเซ็นทรัลหนึ่งร้อยบาทครับ
หนึ่งร้อยบาท 어, โอเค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어라? 너무 싼데? 요즘 시국이 이래서 백 바트만 받나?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어, 백오십 바트, 최소 백오십 바트 부를 줄 알았거든요. 우와, 어쩌다 이리 됐지 파타야가? 우리 파타야가 달라졌네요. 여기가 오늘 숙박하는 곳 입구지 않습니까? 요렇게 반대편에 보면 골목길이 있어요. 골목길이라고 하기에 좀 큰데 하여튼 도로가 있어요. 여기가 예전에는 식당도 많았고 마사지샵도 많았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저 리조트 안에 또 스파장, 어 생각보다, 아, 물론 비싸지, 물론 비싼데 여기 오 성급 안에 있는 스파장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비쌉니다. 그죠? 솔직히 말해서 그죠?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지금 몇 걸음 안 걸었거든요. 저 앞에 마사지 샵이 있어요. 간판 있네. 헬스 마사지 이렇게 있는데요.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도 시설 좋잖아. 여기 시설 좋잖아. 그죠? 건물 자체가 엄청 깨끗해요. 여기 가격 얼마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어, 풋 마사지가 한 시간에 이백 바트, 그리고 타이 바디 마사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타이 마사지, 어이 비싸네. 삼백 바트면. 오일 마사지가 사백 바트. 아, 여, 여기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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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건물이 엄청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조금 세네요. 그래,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마사지 샵이지. 이 마사지장은 좀 비싸요. 건물 자체도 좀 좋고 잘 꾸며놨나 봐. 근데 바로 옆에 보면 여기 또 마사지 샵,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게 마사지 샵이죠. 딱 우리가 알고 있는 딱 그 마사지 샵입니다. 여기 보면 가격 보면은 발 마사지 그리고 타이 마사지, 일 번, 이 번이 발 마사지, 타이 마사지거든요. 한 시간에 이백 바트, 그리고 오일 마사지가 한 시간에 삼백 바트. 이게 파타야의 일반적인 마사지 가격입니다. 타이 마사지 이백 바트, 오일 마사지 삼백 바트. 물론 부아카오 쪽에 가면은 백 바트 마사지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유독 이상하게 저렴한 거고요. 보통 파타야는 이렇게 타이 마사지가 이백 바트, 그리고 오일 마사지가 삼백 바트, 요게 평균 가격입니다. 평균 가격. 아이고, 그나저나 이렇게 문을 전부 다 닫은 거 보니까 솔직히 마음이 안 좋네요.
오늘은 왠지 달달한 게 땡기. 어이구 뭐야, 파타야 이거. 아니 파타이 ใช่ไหมคะ? 뭘 레올러? 아, 요것도 느끼하고 달달하겠는데. 아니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어, อันนี้สาม 그리고 อันนี้สาม. 이것만은 부족한데. 이거 뭐야? 오오오, 로띠네, 로띠네. สวัสดีค่ะ.
จ้า
โรตี เท่าไหร่คะ?
Banana free
ไม่เอากล้วย ธรรมดาค่ะ สิบบาท เอาสอง 미리 반죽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만들어 주시죠.
ธรรมดาสิบบาท
넓게 넓게 펴는 거야. 넓게 넓게. 밀가루 투하 하나 만들면서 또 반죽 바로 하시는 아줌마의 스킬입니다. 참고로 당뇨 있으신 분들 그리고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잘 구워진 반죽에다가 이제 이렇게 연유를 미친 듯이 뿌리는 거예요. 연유를. 와, 진짜 연유 많이 뿌려주신다. 제가 왜 당뇨 있는 분이랑 단 거 싫어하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안 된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돌돌돌돌 말면 끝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아이고야, 보자. 오늘 제가 저녁을 먹으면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기가 막히죠? 진짜 기가 막히지. 이게 오늘 제 저녁입니다. 아까 전에 튀김 두 종류 사온 거랑 로띠 두 개, 그리고 이 튀김에 소스가 두 개 있는데요. 이 소스 두 개가 달콤한 거는 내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달콤함을 달래주기 위한 콜라까지. 귀찮으니까 이 소스를 그냥 여기다 들이붓는 거죠 뭐. 일단은 먹기 전에 콜라 한 모금부터. 사실 이게 어, 밥은 아니거든요. 그냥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간식인데 오늘은 그냥 밥보다는 이런 게 땡기네요. 뭐 어떻습니까? 그냥 맛있게 잘 먹고 배만 부르면 되죠. 음, 달다 달다. 롤 튀김은 그렇다 치지만 이게 뭔지 궁금했었거든요. 이게 뭐지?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요. 밀가루 반죽에 옥수수를 넣고 튀긴 것 같습니다. 그냥 먹을만해요. 이 롤은 안에 당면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야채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러고 이 로띠, 이 로띠가 진짜 대망의 달달함의 끝판왕이지. 다시 한번 당뇨가 있으신 분이나 정말 달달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로띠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음, 와, 이 정도 달달한 거는 진짜 범죄다 범죄. 와, 너무 달다. 음, 그래도 맛은 끝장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두 번째 로띠.
음, 오늘 수영을 제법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달달한 게 땡기더라고요. 오늘은 뭐 평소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뭐 조금 예쁘네. 여지껏 제가 다녔던 호텔은 솔직히 촬영할 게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촬영할 게 너무 많아요. 지금은 제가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수영장 쪽으로. 분명히 낮에 보는 어, 그 수영장이랑 밤에 보는 수영장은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그쪽 앞에 숲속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정원 같은 느낌, 어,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 조명도 예쁠 것 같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로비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야, 예전에는 여기가 분명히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아시겠지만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휑한 분위기네요. 처음에 수영장 내려갈 때 제가 저쪽으로 해서 숲 같은 그런 정원 같은 느낌이 있는 데로 갔거든요. 근데 저기는 좀 어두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가는데 물론 여기도 어둡긴 마찬가지죠. 아까 제가 삼 점 팔 미터 다이빙 했던데 여기에 왔는데 지금은 수영하면 안 되는가 봅니다. 안전요원도 한 명도 없고요. 사람도 한 명도 없습니다. 분명한 거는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의 밝기입니다. 충분히 어, 사물을 다 판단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밝기인데 제가 지금 고프로 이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더 어둡심심하게 그렇게 나오네요. 실제는 이거보다 좀 많이 밝습니다. 영상보다. 한 바퀴 리조트를 크게 돌아봤는데 어, 야간 산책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고프로 액정을 봤을 때는 되게 깜깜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산책하시기에 아무런 위험이 없는 정도, 딱 그 정도입니다. 파타야가 아시겠지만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더운데 밤이 되니까 바닷바람도 잔잔하게 불고 천천히 걸으시면 땀 안 나고 기분 좋게 산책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방에 올라가서 씻고 이제 또 잠을 자봐야겠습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날씨입니다. 먹구름이 가득한 날씨. 다들 편히 쉬셨습니까? 저는 진짜 어제 잘 잤습니다. 침대랑 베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폭신폭신하게 진짜 침대 밑으로 쏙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푹 잘 잤습니다. 뭐 아닌 호텔도 있었지만은 어 이렇게 바다 view, 이 sea view가 있는 데는 꼭 아침에 나와서 바다를 보면서 조금 멍 때리게 되네요. 그래서 조금 더 이런 view를 가지고 있는 방이 더 비싼가 봅니다. 솔직히 뭐 방 컨디션도 중요하고 가격도 중요하고 수영장도 중요하고 뭐 부대시설 다 중요한데 호텔의 꽃이라고 하면 또 조식 아니겠습니까? 조식. 이제 저는 조식을 먹으러 갈 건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호텔을 고르실 때 또 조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거든요. 저도 지금 오 성급이고 이 지금 부대 시설을 어제 제가 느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봤을 때 여기 조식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호텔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조식 먹으러 바로 출발해 볼게요. 일단 일 층으로 내려왔거든요. 저도 조식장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직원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헤카 사데카.
กินอาหารเช้าตรงไหนครับ 아, ครับ
แถวด้านนี้นะครับ ไปไปแล้วก็เลี้ยวซ้ายนะครับ
ครับ. 어, 여기 계단 내려가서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구만, 여기구만. สวัสดีค่ะ ค่ะ หนึ่งหนึ่งหกศูนย์ ครับ
อาหารเช้านะคะ หนึ่งหนึ่ง ศูนย์ หก
หก 아, หนึ่งหนึ่งศูนย์ หก. 오, 여기서부터 우와, 전부 다 뷔페네. 일단은 밖에도 음료랑 음식들이 중간중간에 있거든요. 근데 옆에 보시면 이 문이 있어요. 문이 들어가시면은 음식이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뿐만이 아니고요. 보이십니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입구에 보면은 빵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가지가 넘는 빵이랑 이렇게 잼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거 다 잼이거든요. 잼. 이거는 뭐냐? 아, 연유, 연유. 이거 태국 분들 튀김 같은 건데 이거 연유에 찍어 먹고 이러거든요. 어, 이런 것도 있고. 저기서부터 쭉 샐러드 종류고요. 쭉 샐러드가 연결이 되다가 마지막 여기가 어, 시리얼입니다. 우유랑 시리얼. 샐러드에서 뒤로 돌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식이 준비되어 있네요. 그냥 흰 쌀밥, 볶음밥, 이거 뭐지? 야채, 돼지고기 장조림 같은 그런 느낌. 어, 밑에 영어 보니까 피시 커리라고 적혀 있네요. 방금 요 음식들 한 줄 뒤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빈이라고 하는데 콩, 그릴 토마토, 팬케이크, French toast, hash brown, bread and butter 뭐 이것저것 저것 적혀 있는데, 아, 빵에다가 그냥 버터 발라서 구운 건가? 그런 건가 봅니다. 방금 요 두 줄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줄이 또 있거든요. 이거는 돼지고기 스프, 이거는 생선죽. 손님들 입맛대로 뭐 조금 조금씩 겸이할 수 있게 재료들을 준비해 놨고요. 마지막으로 과일이네요. 과일은 네 종류밖에 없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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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긴 거 파인애플이고요. 수박, 멜론입니다. 아, 이게 과일 워터네. 과일 워터. 과일 워터가 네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주스가 또 네 개가 있습니다. 밖에 나오니까 뭐 이 만두 비슷하게 생긴 것들도 있고요. 이거는 뭐야? 오믈렛이랑 어, 에그랑 만들어주는 거 밖에 나오시면 이분한테 말하시면 오믈렛이랑 만들어 주시나 봐요. 그리고 쌀국수 가게도 들어와 있네요. 쌀국수 가게도. 아침에 쌀국수 드시는 분들도 제법 계시거든요. 뭐고 이거는? 야, 이런 게 들어와 있다고? 이게 지금 길거리에서 파는 커피를 그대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가 봐요. 제가 이십 바트, 이십오 바트 내고 간간히 사 먹는 그 커피를 만들어 주는가 봐요. 제가 가지고 온 아침입니다. 오믈렛이랑 베이컨이랑 소세지랑 빵 종류 세 개랑 시리얼에 우유 담근 거, 그 다음에 사과 주스. 지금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조리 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라솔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는 안 맞고 있습니다. 밖에서 드실 분들은 밖에서 드셔도 되고요. 물론 안에서 드시면은 좀 더 쾌적하겠죠. 에어컨도 나오고. 지금 보시면은 직원분이 한 개를 더 설치를 해주셨어요. 제가 끝까지 안 들어가고 버티니까 어, 직원분이 파라솔을 한 개 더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어, 저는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떠들면은 또 아침부터 식사하시는데 여러분들 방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혼자서 이렇게 떠들 수 있게 자유롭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음식 맛 한번 볼까요? 내가 알고 있는 사과주스 맛, 다음에 시리얼, 음, 내가 알고 있는 시리얼 그 맛, 다음은 베이컨, 오믈렛, 소세지, 토스트까지. 오성 호텔이라고 해서 훨씬 더 맛있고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 흔한 맛입니다. 자, 이제 하루를 잡았고 그리고 아침 조식까지 보고 먹어봤으니까 이제 최종 결론을 또 내려야겠죠. 아마 여러분들이 오실 때쯤이면 여기가 십만 원대 중반 후반은 그냥 갈걸요. 후반은 후반 정도 되겠다. 후반 정도, 십만 원대 후반. 절대 가격이 십만 원 후반이면은 만만치가 않단 말입니다. 그리고 위치, 여기 위치가 좋다고는 누구라도 말 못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나끄아 도로 쪽에 있다고 하면 괜찮아요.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여기 나끄아 도로에서 안쪽으로 쭉 오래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루를 숙박해 본 결과 별점 다섯 개 중에 저는 여기에 사 점 오 점을 주고 싶어요. 제가 왜 그렇게 높은 점수를 주냐면은 여기는 꼬맹이 있는 애기들 가족 단위가 왔을 때 분명히 본점 뽑고 가실 수 있는 숙박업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자고 가는 거면 이거는 무조건 낭비죠. 무조건 낭비가 맞는데 목적이 있는 가족이 와서 여기서 즐기시기에는 분명히 너무도 좋은 호텔인 거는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밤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일반 개인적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주무시는 것보다 다른 위치 좋은 곳 있죠. 가성비 좋은 호텔 그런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가족 단위로 진짜 뭐 다섯 살 여섯 살짜리 꼬맹이가 있는, 아니면 뭐 아홉 살 열 살 이런 어린 친구들이 있는 가족분들이 오기에는 무조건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그런 가족분들은 여기 선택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영상 지금 총 녹화된 시간이 네 시간이 <laughs> 넘었어요. 이렇게 녹화를 많이 했다는 게 그만큼 찍고 싶은 곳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기도 찍어야 되고, 아 저기도 찍어야 되는데, 와 이거 다 담을 수 있을까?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일단 찍어, 일단 찍어, 이렇게 한 게 네 시간이 넘어버렸어요. 물론 이 네 시간 안에는 정말 시잘데기 없는 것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쳐낼 게 엄청 많거든요. 그래도 아마 이 영상이 일 편, 이 편 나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큽니다. 아우 잠깐만, 이렇게 이런 걸로도 또 시간 잡아먹는다. 이제 마무리 지을게요. 자, 개인이 여행 오시는 분들은 나는 재밌게 놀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시켜드린 가성비 좋은 호텔, 위치 좋은 곳으로 가시는 게 맞고요.
어린 자제분들이 있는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가 무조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정말 길었는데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 유익한 정보 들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웃으면서 어, 보여드릴 수 있는 허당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Pattaya, Pattaya. Oh, you love you, magma.